금강반야바라밀경여 시아문 일시불 제사위 국기 수급 고독원여 대비구중 천이백오십 인구 이시세존 식시착 이지바립 사위 대성 걸식어기 성중차제거리환지본 처반시클 수이발 세족이 부좌이좌 제일분 법회인유분 시장로수보리 제대 중중 즉종좌기 편단 우견 우술 착지 합장 공경 이백불언 희유세존 열애선혼염 제보살선 부촉제보살 세존 선남자 선여인 바란육따라 삼막 삼보리심 의문화 주은하 항복기심 불언선 제선 제수보리여여 소설 열애선혼염 제보살선 부촉제 보살여금제 청당위여설선 남자선여인 바란육따라 삼막 삼보리심 응여시주여 시항복기심 유연세존월락용문 제이분 선연기청분불고수보리 제보살마 하살응여 시항복기심 소유일체 중생지류 양난생약 태생약 습생약 화생약 유색 약무색 약유상약 무상약 비유상 비무상하 계령인무여열 반이멸 도지여 시멸 도무량 무수무변 중생 실무중생 등멸도자 하이고수보리 약보살유아상 인상중생상수자상 즉비보살 제삼분 대승정종분 부차수보리 보살어 법응무 소주행어 보시소위 불주색보시 불주성 향미 촉법 보시수 보리 보살응여시 보시 불주어 상하이고약 보살 불주상보시 기복덕 불가 사량수 보리어 이윤 하동 방어 공가 사량부부랴 세존 수보리 남서 북방 사유상하허 공가 사량부부랴 세존 수보리 보살무주상보시 복덕역부여시 불가 사량 수보리 보살다능여 소교주 제사분 묘행무주분 수보리여 이윤하가이신 상견 열애 부부랴 세존 불가이신 상득견 열애 하이고 열애 소설 신상 즉비신상 불고수 보리범 소유상계시어망 약견제 상비상 즉견 열애 제오분 열이실견분 수보리백 불언 세존 파유중생 등문 여시연 설장구생실신부 불고수 보리막작시설 열애멸 후후 오백 세유지계 수복자 어차장구능생 신심이차위실 당지시인 불어일불이불 삼사오불 이종 선근이여 무량천만 불소종제 선근문 시장군해지 일념생정신자 수보리 열애실지 실견 시제 중생득 여시 무량복덕하이 고 시제 중생무부아상 인상 중생상수자상 무법상 영무비 법상하이 고 시제 중생약심 취상 즉 위차가인 중생수자약취 법상 즉 차가인 중생수자 하이고약 취비 법상 즉 차가인 중생수자 시고불응취 법불응취비법이시이고 열애상설 여등 비구지아 설법여벌류자 법상응사 하황비법 제육분 정신이유분 수보리백불원 세존불득 안육따라 삼막삼보리 위무소득야 불언여시여시 수보리아어 안육따라 삼막삼보리 내지 무유소법가득 심영 안육따라 삼막삼보리 제칠분 무득무설분이 부차수보리 십어평 등무유고하 심영 안육따라 삼막삼보리 이무아무 임무중생 무수자수일체선법 즉득 안육따라 삼막삼보리 수보리 소원선법자 열애설 즉비선법 심영선법 제팔분 이법 출생분 수보리어 이윤하약임만 삼천 대천 세계 칠보 이용보시 시인소득복 덕령위다부 수보리언심다 세존차인 소득복 덕심다불언 수보리약 복덕 유실 열애 불설득복덕다 이복덕무고 열애설득복덕다 제구분 일상무상분 수보리어 이유나 불가이 구족색 신견 부불야 세존 열애 불응이 구족색 신견 하이고 열애설 구족색 신 즉비 구족색 신 심영 구족색 신 수보리어 이윤하열애 가이 구족제 상견부 불야세존 열애 불응이 구족제 상견 하이고 열애설 제상구족 즉비구족 심영제상구족 제십분 장엄정토분 수보리여물 위열애 작신염하 당유소설법 막작신염 하이고약인언 열애 유소설법 즉 위방불 불능해야 소설 고수보리 설법 자무법 가설시명설법 이시해명수보리백불언 세존 파유중생어미래세문설시법 생신신부 불언수보리 피비중생 비불중생 하이고수보리 중생 중생자열애설 즉 비중생 심영중생 제십일 분 무의복승분수 보리백 불언 세존약 유인만 삼천 대천 세계 칠보 이용보시 시인득복다부 불언수 보리약 선남자선여인 어차경중 내지 수지사국의 등 위타인설기 복승피하이 고수보리 일체제 불급 제불안육따라 삼막삼보리 법개종 차경출 수보리 소위 불법자 즉비불법 제십이 분 존중정교분이 수보리어 이유나 수다원 능작신염 아득수다원과부 수보리엄 불야 세존하이 고수다원명위 임유이무소입불입색성향미촉법 심영수다원 수보리어 이윤하사다 함능작신염 아득사다 함과부 수보리엄 불야 세존하이 고사다 함명일왕래 이실무왕래 심영사다 함수보리어 이윤하아나 함능작신염 아득아나 함과부 수보리엄 불야 세존하이 고아나 함명위불래 이실무 불래 심영아나 함수보리어 이윤하아라 한능작 신염아득아라 한도 부수보리엄 불야 세존 하이고 실무유 법명아라 한 세존약아라 한작 신염아득아라 한도즉 위차가인 중생수자 세존 불설아 등 무쟁 삼매인중 최위 제일시제일리욕아라 한 세존하 불작신염 아시리요 가라한 세존하약작 신여마득 가라한도 세존 즉 불설수보리 시라가란나 행자 이수보리 실무소행 이명수보리 시라가란나행 제십삼 분 여법수지분이 불고수보리 어이윤 하약인만 삼천 대천 세계 칠보이용 보시득복다부 수보리연심다 세존 불고수보리약 선남자 선여인 어차경중 내지 수지 사국의 등 위타인 설기 복승피 하이고수보리 일체제 불급 제불안육따라 삼막 삼보리 법개종 차경출수보리 소위 불법 자즉비 불법 심영불법 제십사 분 이상정멸분 수보리어 이유나 초발심보살 어법 유소득부 불야세존 수보리어 이유나 보살 장엄불토부 불야세존 하이고장엄불토자 즉비장엄 심영장엄 시고수보리 제보살마 하사릉여 시생청정심 불응주색생심 불응주성 향미촉법생심 응무소주의 생기심 수보리비여유인신 여수미산왕어이윤하시신이대부 수보리연심대세존 하이고 불설비신 심영대신 제십오 분 지경공덕분 수보리약 유선 남자선 여인 이양하사 등 신명보시약 부유인어 차경중 내지수지 사국의 등 위타인설기복심 다제심 육분 능정업 장분 부차수보리 약선 남자선 여인 수지독 송차경약 위인경천 시인선 세제업 응타악도이 금세인경천고 선세제업 즉 위소멸 당득 안육따라 삼막삼보리 수보리 안염과 거무량 아승기 거버연 등 뿔전 득치 팔만 사천억 나유타제 불실 개공양 승사 무공과자약 부유인어 후말세능 수지독 송차경소득 공덕어 아소 공양제 불공덕백 분불급일 천만억 분내지산 수비유소 불능급수 보리약 선남자선 여인어 후말세유수지독 송차경 소득 공덕아약 구설 자웅유인문심즉 광난 호의불신 수보리 당지 시경이 불가사에 과보역 불가사에 제십칠 분 구경무아분 이시수 보리백 불언 세존 선남자선 여인 바란육따라 삼막삼보리심 운하응주운하 항복 기심 불고수보리 선남자선 여인 바란육따라 삼막삼보리 심자당생여시심 아응멸도 일체중생 생 멸도 일체중생이 생 이실무중생 등멸도자 하이고수보리약 보살 유아상 인상중생 상수자상 즉비보살 소이자 하수보리 실무유법 바란육따라 삼막삼보리 심자수보리어 이유나 열애어 연등 뿔소유법득 안육따라 삼막삼보리부 불야세존여하해 불소설이 불어연등 뿔소 무유법득 안육따라 삼막삼보리 불언 여시여시수보리 실무유법 열애득 안육따라 삼막삼보리수 보리약 유법 열애득 안육따라 삼막삼보리자. 연등불 즉 불여아 수기여어래 세당득 작부로석 가모니 이실무유법. 득안육따라 삼막삼보리 시고연등 뿌려아 수기작시연 여어래세. 당득작부로석 가모니 하이고열애자. 즉제법 여의약 유인원 열애득 안육따라 삼막삼보리. 수보리 실무유법 불득 안육따라 삼막삼보리. 수보리 열애소득 안육따라 삼막삼보리여 시중무실무어 시고열애설일체법계시불법 수보리 소원일체법 자즉비일체법. 시고명일체법수 보리비여인 신장 대수보리연 세존. 열애설인 신장 대즉 위비대신 시명 대신 수보리 보살여겨시. 약작시연하 당멸 도무량 중생 즉 불명 보살하이 고수보리 실무유 법명위 보살 시고 불설일체법. 무아무 임무 중생 무수자수 보리약 보살작시연하 당장엄불토시 불명 보살. 하이고 열애설장엄불토자. 즉비장엄 시명장엄 수보리약 보살 통달무아법자. 열애설명진 십오 잘제시 팔 분. 일체동관 분수보리여 이윤하열의 유육간부여 시세존 열의 유육간수보리여 이윤하열의 유천안부. 여시세존 열의 유천안수보리여 이윤하열의 유해안부여 시세존. 열의 유해안수보리여 이윤하열의 유법안부여 시세존 열의 유법안수보리여 이윤하. 열의 유불안부여 시세존 열의 유불안수보리여 이윤하 항하중 소유사 불설시사부. 여시세존 열의 설시사수보리여 이윤하여 일항하중 소유사유여 시사등항하 시재항하 소유사수. 불세계여 신영위다부심 다세존. 불고수보리 이소국 토중 소유중 생약 간종심 열애실지하이고 열애설 제심계 위비심 심영 위심소이자 하수보리. 과거심 불가득 현재심 불가득 미래심 불가득 제십구 분 법계 통화분. 수보리여 이윤한 야규인만 삼천 대천 세계 칠보. 이용보시 시인이 시인연득복다부. 여시세존 차인이 시인연득 복심 다수보리약 복덕 유실 열애 불설득복덕다. 이복덕무고 열애설득복덕다. 제이십 분 이생리상분. 수보리여 이윤하 불가이 구족색 신견 부불야세존 열애 불응이 구족색 신견. 하이고 열애 설 구족색 신즉비 구족색 신시명 구족색 신수보리여 이윤하열애 가이 구족제 상견부. 불야세존 열애 불응이 구족제 상견 하이고 열애설 제상구족 즉비구족 시명제 상구족 제이십일 분. 비설소설 분수보리여물 위열애작신염하 당유소설법 막작신염. 하이고약인언 열애 유소설법 즉 위방불. 불능해아 소설 고수보리 설법 자무법 가설시명설법.
이시해명수 보리백 불언 세존 파유중생 어밀의 세문설시 법생신 신부 불언수보리 피비중생 비불중생하이 고수보리 중생중생자 열애설 즉비중생 심영중생 제이십이 분 무법 가득 분수 보리백 불언 세존 불득 안육따라 삼막삼보리 위무소득야여시여시수보리 아어 안육따라 삼막삼보리 내지 무유소법 가득 심영 안육따라 삼막삼보리 제이십삼 분 정심행선분이 부차수보리 십어평 등무유고하 심영 안육따라 삼막삼보리 이무아무 임무중생 무수자수일체선법 즉득 안육따라 삼막삼보리 수보리 소원선법자 열애설 즉비선법 심영선법 제이십사 분 복지무비분수보리약 삼천 대천 세계 중 소유제수미산왕 여시등칠 보치유인지용보시 약인이 차반야 바라밀 경내지 사국의 등수지독 송위타인설어 전복덕백 분불급일 백천만억분 내지 산수비유소 불능급 제이십오 분 화무소와 분수보리어 이운하여 등물 위열의 작신염 아당도 중생수보리 막작신염하이 고실무유중생 열애도자 약유중생 열애도자 열애즉 유아인중생수자 수보리 열애 설유하자 즉 비유한 이범부지인이 위유하 수보리 범부자 열애설 즉 비범부 심영범부 제이십육 분 법신비상분 수보리어 이윤하가이 삼십이 상관 열애 부수보리언 여시여시 이 삼십이 상관 열애 불언수보리 약이 삼십이 상관 열애자 전륜성 왕즉 시열애 수보리백 불언 세존여아 해불소설이 불응이 삼십이 상관 열애 이시 세존이설계연 약이 새겨나 이음성과 시인행사도 불능견 열애 제이십칠 분 무단무멸분 수보리 여약작신염 열애 불이구족상고득 안육따라 삼막 삼보리 수보리 막작신염 열애 불이구족상고 득안육따라 삼막 삼보리 수보리 여약작신염 발안육따라 삼막 삼보리 심자설제법단멸 상막작신염 하이고 발안육따라 삼막 삼보리 심자 어법 불설단멸상 제이십팔 분 불수불탐 분수보리약 보살이만항하사등세계 칠보 지용보시약 부유인지 일체법무아득성어인차 보살 승전 보살 소득 공덕하이 고수보리 이제 보살 불수복덕고 수보리백 불언 세존운하 보살 불수복덕 수보리 보살 소작복덕 불응탐착시고설 불수복덕.
제이십구 분 위의적정분 수보리약 유인원 열애약 레약 거약 좌약과 시인불해하 소설이 하이고 열애자 무소종래영 무소건 고명열애 제삼십 분 일함리상분 수보리약 선남자 선여인 이삼천 대천세계 쇠위미진어 이윤하시미진중령 위다부심 다세존 하이고약 심이진중 실유자 불즉 불설 심이진중 소이자 하 불설 미진중 즉비미진중 심명미진중 세존 열애 소설 삼천 대천 세계 즉비세계 심명세계 하이고약 세계 실유자 즉시일합상 열애설일합상 즉비일합상 심명일합상 수보리일합상자 즉시불가설 단번부지인 탐착기사 제삼십일 분 지견불생분 수보리악인언 불설학견 인견중 생견수자견수 보리어 이유나 시인해야 소설 이부 불야 세존 시인불해열의 소설이하이 고 세존 설학견 인견 중생견 수자견 즉비학견 인견 중생견 수자견 심명학견 인견 중생견 수자견 수보리발 안육따라 삼막 삼보리 심자어 일체법응여 시지여 시견여 시신의 불생법상 수보리 소원법상자열의 설 즉비법상 심명법상 제삼십이 분 응화비진분 수보리약 유인이 만무량 아승기 세계 칠보 지용보시 약유선 남자선여인 달보살 심자 지어 차경내지 사구계 등 수지독송위인 연설기 복승 피운하위인 연설 불취어 상여여 부동하이고 일체유의법여 몽환 포영여로 여겨전 응작여 시관 불설 시경이 장로수 보리급 제비구비군이우 바세우바이 일체세간천이나 수라문 불소설계 대환희신 수봉행.